구글 클라우드의 프리미엄 파트너사인 메가존소프트의 김성규입니다. 이번 Google Cloud Startup Summit 서울 이공이사 행사에서 저희가 홍보 중인 프로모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생성형 AI 파일럿 구축 프로모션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AI 구축 비용과 효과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고객분들께 저희 메가존소프트에서 피오씨를 비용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드리고자 합니다. 이미지 학습 기반의 불량품 판별, 인사 관련 챗봇, 판매 실적 예측, 문서 요약, 글로벌 번역 서비스, 상품 추천 챗봇 등 다양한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고객이 원하는 AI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도입할 수 있도록 방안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피오씨를 비용 부담 없이 진행하시고 AI 도입 효과도 직접 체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메가존소프트가 귀사의 AI 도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